어르신, 신발끈 끝에 플라스틱 마개처럼 우리 세포에도 마개가 있습니다. 바로 텔로미어지요. 이 마개가 닳을수록 세포는 늙고 병에 취약해집니다. 그런데 놀라운 소식! 오늘 하루의 습관이 이 마개를 지키고 때로는 회복을 돕는다는 사실입니다. 지금부터 노화 시계를 늦추는 생활법을 영화처럼 들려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오늘 당장 시작할 일 분 루틴까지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박 선생님 육십팔 세. 예전엔 두 계단씩 오르셨지만 요즘은 한 층만 올라가도 가슴이 쿵쾅. 나이 탓이겠지 하셨죠. 그런데 몸이 보내는 이 신호, 텔로미어에도 흔적을 남깁니다. 숨이 차고 회복이 더딜수록 세포의 회복력도 떨어지기 쉬워요. 하지만 낙담 마세요. 텔로미어는 섬세하지만 고집스럽지 않습니다. 올바른 자극을 주면 다시 지켜낼 수 있거든요. 어떻게요? 바로 다음 장면에서 열어봅니다. 칠십이 세 이순자 여사는 남편의 치매를 돌보며 밤마다 자주 깹니다. 손이 떨리고 감기가 오래가요. 연구에 따르면 만성 돌봄 스트레스는 텔로미어를 더 빠르게 닳게 만듭니다. 걱정이 마음에 걸리듯 세포 끝에도 상처가 남는 셈이죠. 그런데 여기 반전이 있습니다. 마음과 몸의 회복 루틴을 배우면 그 닳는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이 여사의 이야기를 따라가며 방법을 하나씩 익혀봅니다. 희소식입니다. 텔로미어를 보호하는 효소 텔로머레이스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몸은 스트레스와 회복 사이에서 배우고 적응합니다. 규칙적 운동, 충분한 수면, 마음 훈련, 좋은 음식, 따뜻한 관계는 텔로머레이스의 우군이 됩니다. 타고난 수명만이 답이 아니에요. 길들이는 습관이 답에 가깝습니다. 지금부터 일곱 가지 축 하나씩 꺼내 실천 가능한 언어로 바꿔드릴게요. 왜 지금 보셔야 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텔로미어는 오늘의 선택에 반응합니다. 이 영상 끝에는 일 분 호흡, 십 분 걷기, 접시 반 채소, 취침 루틴 같은 즉시 실천법이 정리되어 있어요. 어제의 걱정이 길었다면 오늘의 회복은 짧아도 됩니다. 짧고 정확한 회복이 쌓일수록 세포는 젊게 기억합니다. 자, 첫 번째 축, 텔로미어를 이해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텔로미어는 디엔에이 끝을 보호하는 반복 서열입니다. 신발끈 마개가 닳으면 끈이 풀리듯 텔로미어가 짧아지면 세포는 분열을 멈추고 기능이 떨어집니다. 매번 복제할 때 조금씩 짧아지지만 생활 습관이 그 속도를 빠르게도 느리게도 만듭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완벽이 아니라 감속입니다. 조금씩 닳는 건 자연, 빨리 닳게 만들지 않는 게 우리의 역할입니다. 우리 몸엔 텔로미어를 지키는 효소, 텔로머레이스가 있습니다. 하지만 많을수록 무조건 좋다는 건 아닙니다. 최근 골디락스, 즉, 과하지도 모자라지도 않은 균형을 강조합니다. 무분별한 보충제나 검증되지 않은 시술보다 몸이 스스로 효율을 내게 돕는 생활이 핵심입니다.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 식사가 그 자연스러운 스위치가 됩니다. 스트레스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문제는 해제되지 않는 스트레스입니다. 걱정을 오래 붙잡으면 몸은 위기 상태로 남고 호흡이 얕아지며 염증 신호가 올라갑니다. 이 신호가 텔로미어를 더 빨리 닳게 만들죠. 이순자 여사는 남편 생각이 떠나지 않아 밤에도 긴장했습니다. 우리 목표는 스트레스를 없애는 게 아니라 켜고 끄는 스위치를 손에 쥐는 것입니다. 책은 위협과 도전 마음가짐을 구분합니다. 같은 일도 큰일 났다가 되면 몸은 얼고 해볼만 하다가 되면 에너지가 납니다. 박 선생님은 계단을 검사로 삼았습니다. 오늘은 삼 층까지 쉬지 않고 가보자. 호흡을 길게 하며요. 이렇게 프레임을 바꾸면 같은 자극이 회복 신호로 전환됩니다. 생각이 먼저, 호흡이 뒤따르면 세포도 그 리듬을 배웁니다. 지금 함께 해보실까요? 코로 사 초 들이마시고 멈춤 이 초, 입으로 육 초 내쉽니다. 어깨 말고 배가 오르내리게요. 여섯 번 반복하면 일 분. 이 짧은 시간에 심박이 가라앉고 머릿속 소음이 줄어듭니다. 이순자 여사는 밤에 깰 때마다 이 호흡으로 몸의 브레이크를 밟았습니다. 잠이 안 오면 호흡만 하자. 마음을 단순하게요. 실행의 힘이 텔로미어의 우군입니다. 마음 챙김은 생각을 없애기가 아니라 떠오름을 알아채고 놓아주기입니다. 의자에 앉아 발바닥, 종아리, 허벅지 등을 차례로 느껴보세요. 생각이 새어나가면 생각이라고 이름 붙이고 다시 돌아옵니다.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연구에서 이런 짧은 훈련이 텔로미어 보호와 관련된 회복 반응을 길러준다고 보고됩니다. 숲길에서 하늘을 올려다본 순간 마음이 탁 트이는 경험 있으시죠? 책은 경이로움이 자아 집착을 줄이고 회복 반응을 돕는다고 말합니다. 공원 나무, 아침 하늘, 해지는 빛, 매일 이 분만 와. 참 신비롭다 하고 바라보세요. 이 감정은 과장된 긍정이 아니라 큰 세상 속 내 자리를 느끼는 안정감입니다. 텔로미어는 이런 안정의 리듬을 좋아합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가 하루를 덮어주듯 지지받는 관계는 텔로미어에도 담요가 됩니다. 반대로 빈번한 갈등과 냉소는 닳는 속도를 높이죠. 오늘 전화 한 통 어떠세요? 안부 묻으려고. 이 짧은 연결이 스트레스 회로를 끊습니다. 이순자 여사는 이웃과 십 분 산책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혼자면 힘든 길도 함께면 버틸 수 있습니다. 오늘 내가 필요한 곳이 있다는 감각은 강력한 회복제입니다. 자원봉사, 손주 돌봄, 작은 텃밭, 동네 도서관 도움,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박 선생님은 아파트 게시판 정리를 맡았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이십 분. 삶의 목적은 텔로미어의 안정의 신호를 보냅니다. 몸은 해야 해서보다 원해서 움직일 때 더 오래 버팁니다. 책이 강조하는 건 무리하지 않는 규칙성입니다. 숨이 약간 차고 말을 이어갈 수 있는 속도로 하루 삼십 분, 주 오 일. 여기에 주 이 일 가벼운 근력, 과한 무산소 경쟁보다 꾸준한 리듬이 텔로미어의 친구입니다. 박 선생님은 엘리베이터를 한층 덜 타고 집에서 의자 스쿼트를 십 회 시작했습니다. 작게 시작해 오래가는 것이 이기는 길입니다. 어떤 속도가 좋을까요? 말하기 테스트를 써보세요. 걸으면서 문장을 이어 말할 수 있으면 적정, 숨이 넘어가 말이 끊기면 과합니다. 만보기 있으면 하루 육천에서 팔천 보를 목표로 처음엔 이천 보씩 올리면 충분합니다. 박 선생님은 저녁 뉴스 전에 십 분 동네 한 바퀴로 시작했어요. 가장 좋은 운동은 오늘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다리는 우리 몸의 엔진입니다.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나 앉기 십 회, 벽 밀기 십 회, 발목 까딱이기 이십 회, 주 이에서 삼 일이면 충분합니다. 근육은 염증을 낮추는 물질을 내고 혈당도 안정시켜 텔로미어 환경을 좋게 만듭니다. 이순자 여사는 돌봄 중에도 벽 앞에서 이 분 벽 밀기를 했습니다. 짧아도 꾸준하면 길게 남습니다. 운동을 해도 하루 종일 앉아 있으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삼십에서 육십 분마다 일어나 일에서 이 분 걷거나 스트레칭해 주세요. 혈류가 돌고 당이 잘 쓰이고 염증 신호가 내려갑니다. 이 작은 중단이 텔로미어의 마모를 늦춥니다. 티비 광고 시간에 일어나 물 한 잔, 창문 바라보기, 어깨 돌리기. 생활 속 틈이 최고의 운동장이 됩니다. 잠은 밤에 이루어지는 수리 작업입니다. 칠에서 여덟 시간 비슷한 시각에 눕고 일어나는 규칙이 중요합니다. 낮 늦은 카페인, 과도한 낮잠, 늦은 야식은 수리를 방해합니다. 코골이와 무호흡이 의심되면 꼭 상의하세요. 수면이 안정되면 염증이 내려가고 텔로미어 환경이 정돈됩니다. 이순자 여사는 취침 한 시간 전 티비를 끄고 조명을 낮추었습니다. 뇌는 신호를 좋아합니다. 저녁마다 같은 순서로 움직이면 이제 쉬자라는 암호를 알아듣습니다. 가벼운 스트레칭, 따뜻한 샤워, 불밝기 낮추기, 따뜻한 허브차. 침대에서는 책 몇 장, 이 삼십 분이 다음 날의 텔로미어를 지키는 보험입니다. 박 선생님은 침실을 휴대전화 금지 구역으로 바꿨습니다. 작은 경계가 큰 휴식을 만듭니다. 텔로미어 친화 식단의 핵심은 염증을 낮추는 것입니다.
채소와 과일, 통곡, 콩과 견과, 생선 위주로 드시고 가공식품과 설탕은 줄입니다. 접시의 절반은 채소, 나머지는 단백질과 통곡으로 채우면 간단합니다. 기름은 올리브, 들깨, 견과류로 바꿔보세요. 음식은 약이자 정보입니다. 매 끼니가 세포에게 진정하라는 메시지를 보냅니다. 섬유질은 우리를 먹이는 동시에 장내 미생물을 먹입니다. 미생물은 짧은 사슬 지방산을 만들어 염증을 낮추고 혈당을 안정시켜 텔로미어 환경을 좋게 합니다. 하루 한 끼에 콩 한 줌, 채소 두 줌, 통곡 한 공기, 사과, 배, 김치 같은 발효식품도 곁들이세요. 박 선생님은 흰밥에 보리를 섞기 시작한 뒤 포만감이 길어졌다고 합니다. 등푸른 생선의 오메가삼는 염증을 잠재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주일에 이에서 세 번 고등어 꽁치 연어를 구워 드세요. 견과류와 아마씨, 들깨도 좋습니다. 혈액의 오메가삼 비율이 높을수록 텔로미어 보존에 유리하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이순자 여사는 주 이 회 생선구이로 바꾸고 야식 과자를 줄였습니다. 맛있고 현실적인 변화가 오래 갑니다. 달달한 음료와 과자는 혈당을 급히 올리고 떨어뜨리며 염증을 키웁니다. 포장지 가득한 간편식은 지방소금 첨가물이 많아 텔로미어에 부담을 줍니다. 완벽히 끊기보다 줄이기 전략을 씁니다. 주 오 일은 물과 차, 디저트는 주 이 회로 약속. 달달함이 생각나면 과일과 견과 한 줌으로 바꿉니다. 속도가 느려지면 닳는 것도 늦어집니다. 복잡하게 계산하지 마세요. 접시의 반은 채소, 삼분의 일은 단백질 생선, 콩, 두부, 계란, 나머지는 통곡. 색을 섞으면 영양이 섞입니다. 작은 접시를 쓰면 자연스레 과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박 선생님 집 식탁은 녹색, 빨강, 노랑이 늘어났습니다. 보기 좋은 밥상이 텔로미어에도 좋습니다. 눈이 먼저 배부르면 몸도 천천히 배부릅니다. 물은 혈액을 부드럽게 흐르게 하고 차의 폴리페놀은 염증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침에 물 한 잔, 점심 전후 따뜻한 녹차나 보이차 한 잔. 카페인에 민감하시면 오후 늦게는 피하세요. 갈증을 배고픔으로 착각하지 않게 투명한 물병을 눈에 보이는 곳에 두세요. 잔 하나의 습관이 세포의 하루를 바꿉니다. 술은 잠을 방해하고 염증을 올릴 수 있습니다. 드신다면 양과 빈도를 줄이세요. 약과 상호작용도 있으니 의료진과 상의가 필요합니다. 술 없이도 즐겁다는 새로운 경험을 쌓아보세요.
무알콜 맥주, 과일 스파클링 워터, 따뜻한 차, 경계는 금욕이 아니라 보호입니다. 내일의 텔로미어를 위한 선택, 오늘의 잔에서 시작됩니다. 흡연과 간접 흡연, 미세먼지는 텔로미어를 빠르게 닳게 만듭니다. 금연은 최고의 선물이고 외출 시 공기질을 확인해 마스크와 모자를 챙기세요. 집안 환기, 조리 시 후드 사용, 미세먼지 심한 날엔 실내 걷기. 완벽히 피할 수 없지만 노출을 줄이면 충분히 이깁니다. 작은 회피가 세포에게는 큰 방패입니다. 플라스틱 용기 태우기, 강한 향의 청소제, 오래된 코팅팬은 생활 독소의 통로가 됩니다. 유리 스테인리스 용기로 바꾸고 조리 시 창문 열기, 젖은 천으로 먼지 닦기. 라벨이 복잡하면 향 적고 성분 단순을 기준으로 고르세요. 완벽한 집이 아니라 조금 덜 노출되는 집이면 충분합니다. 텔로미어는 이런 작은 교체를 알아봅니다. 경제, 뉴스, 세상 일은 우리 힘 바뀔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호흡, 걷기, 식사, 잠, 대화는 우리 손 안에 있습니다. 걱정이 몰려오면 내가 바꿀 수 있는 것으로 시선을 돌리세요. 이 전환이 스트레스의 고리를 끊고 텔로미어를 지킵니다. 이순자 여사는 뉴스를 줄이고 정해진 시간에만 확인하기로 했습니다. 머릿속을 맴도는 걱정은 텔로미어를 서서히 닳게 합니다. 침대 옆 메모지에 지금 떠오르는 생각을 그대로 적어보세요. 내일 오전에 다루기라고 덮으면 뇌는 임시 저장을 끝내고 쉴 수 있습니다. 글로 꺼내면 생각은 작아지고 우리는 커집니다. 이 순환이 반복될수록 밤의 수리가 깊어집니다. 잠들기 전 오늘 감사한 것 세 가지를 떠올려 봅니다. 따뜻한 햇살, 전화한 친구, 맛있던 점심. 감사는 현실 도피가 아니라 이미 있는 자원을 보는 눈입니다. 이런 감정은 스트레스 반응을 낮추고 회복 회로를 켭니다. 이순자 여사는 남편이 웃은 순간을 적으며 잠들었습니다. 마음의 온도가 세포의 온도를 바꿉니다. 비행기 안전 안내처럼 돌봄자는 자신에게 먼저 산소 마스크를 씌워야 합니다. 휴식 없는 헌신은 길게 못 갑니다. 주 일 회 두 시간 나의 시간 확보, 지역 돌봄 모임 연락처 저장, 가족 이웃과 역할 나누기. 이순자 여사는 주말 오후마다 이웃이 남편을 봐주기로 약속했습니다. 쉬는 건 이기적인 게 아니라 함께 오래가기 위한 전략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관절염 같은 만성질환의 좋은 조절은 텔로미어에 호의적입니다. 약을 규칙적으로 복용하고 정기검진을 지키며 의사와 목표 수치를 확인하세요. 숫자는 부담이 아니라 지도입니다. 지도가 있을수록 길을 덜 헤맵니다. 생활습관과 약의 팀워크가 세포의 시간을 천천히 흐르게 합니다. 텔로미어 길이 검사는 개인 건강을 예측하는 만능 열쇠가 아닙니다.
수치에 매달리기보다 생활 변화에 집중하세요. 텔로머레이스 활성 보충제는 과장 광고가 많고 안전성과 효과가 검증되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책은 자연스러운 방법, 즉 스트레스 관리, 운동, 수면, 식사가 가장 확실한 길이라고 강조합니다. 기본이 왕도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창가로 가서 이 분간 햇빛을 보며 사 이 육 호흡을 합니다. 낮에는 십 분 걷기, 저녁엔 화면을 삼십 분 먼저 끄고 조명을 낮춥니다. 오늘의 목표는 리듬 만들기입니다. 박 선생님은 이날 밤 오랜만에 중간에 덜 깼다고 했습니다. 리듬은 텔로미어에게 안전하다는 신호입니다. 첫날은 밟기와 호흡으로 시작해요. 점심 접시의 절반을 채소로 채우고 식전 물 한 잔을 마십니다. 간식이 당기면 사과와 견과 한 줌을 준비하세요. 저녁에는 생선 두부 중 하나로 단백질을 채웁니다. 이순자 여사는 장을 볼 때 성분표 간단, 설탕 적음을 기준으로 골랐습니다. 둘째 날은 텔로미어 친화 식탁을 차리는 날입니다. 휴대전화에 사십오 분마다 울리는 알람을 설정하고 울릴 때마다 구십 초 일어나 움직입니다. 창밖 보기, 목 돌리기, 발끝, 발 뒤꿈치 체중 이동. 박 선생님은 티비 광고마다 거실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 셋째 날은 짧은 중단이 핵심입니다. 이 짧음이 긴 시간을 이깁니다. 텔로미어는 자주 쉬는 리듬을 기억합니다. 의자에서 일어나 앉기 십 회, 벽 밀기 십 회, 옆으로 걷기 이십 걸음, 이걸 이 세트, 오 분이면 끝입니다. 숨이 조금 차고 근육이 따뜻해지면 잘하신 겁니다. 이순자 여사는 남편 낮잠 시간에 따라했습니다. 넷째 날은 근육과 텔로미어가 악수하는 날입니다. 오전에 안부 전화 한 통, 요즘 어떠세요? 점심 이후 십 분 함께 걷자고 약속하면 더 좋습니다. 따뜻한 연결은 스트레스 해제 스위치입니다. 박 선생님은 동네 친구와 수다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다섯째 날은 말과 걸음으로 텔로미어의 담요를 덮는 날입니다. 잠들기 전 감사 세 가지와 내일 해야 할 일 세 가지를 메모합니다. 뇌는 지금 쉴 수 있겠구나 하고 안도합니다. 이순자 여사는 걱정이 떠오를 때 내일 오전 열 시에 보기라고 적고 덮었습니다. 여섯째 날은 밤의 수리를 돕는 마음 정리 날입니다. 일주일의 체크리스트를 훑고 스스로에게 작은 보상을 주세요. 좋아하는 책 삼십 분, 따뜻한 목욕, 공원 벤치에서 햇살 받기. 중요한 건 완벽이 아니라 지속입니다. 성공률 육십 퍼센트면 훌륭합니다. 일곱째 날은 계속할 것 세 가지, 줄일 것 한 가지를 고르는 날입니다. 눈 뜨면 커튼을 열고 빛 보기 삼십 초, 사 이 육 호흡 육 회, 물 한 잔, 이게 끝입니다. 바쁜 아침에도 가능한 루틴입니다. 이 일 분이 하루의 리듬을 정하고 텔로미어에 안전 신호를 보냅니다. 박 선생님은 이 루틴 후 아침 혈압이 조금 더 안정됐다고 느꼈습니다. 점심 이후 눈이 피곤할 때 의자에서 등받이에 기대고 어깨를 내립니다. 턱을 살짝 당기고 코로 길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손가락을 주무르며 지금 여기를 느껴보세요. 일 분이면 머리가 맑아지고 오후에 텔로미어가 한숨 돌립니다. 잠들기 전 내일 할 일을 세 줄로 적고 감사 한 줄을 더합니다. 방부를 한 단계 낮추고 화면과 거리를 둡니다. 침대에선 책 몇 장. 이 일 분이 뇌의 마감 도장이 됩니다. 텔로미어는 규칙을 좋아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충분히 잘하셨습니다. 팔 주가 지나자 박 선생님은 계단 사 층을 쉬지 않고 올랐습니다. 아침이 덜 빡빡하고 오후에 잠깐 걷는 게 습관이 됐어요. 체중은 이 킬로그램 줄고 허리가 유연해졌습니다. 밤에 덜 깨니 표정이 밝아졌죠. 텔로미어가 당장 늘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몸의 회복성이 높아진 건 분명합니다. 변화는 조용하지만 확실히 쌓입니다. 이순자 여사는 주 일 회 이웃의 도움을 받아 두 시간을 쉬었습니다. 그 시간에 공원 벤치에서 하늘을 보며 호흡했고 돌아와선 덜 예민했습니다. 남편의 같은 말도 조금 더 유연하게 받아들였죠. 수면도 나아져 감기가 줄었습니다. 돌봄의 무게는 그대로지만 어깨에 한 겹 방패가 생겼습니다. 텔로미어는 이 방패를 기억합니다. 일 사 이 육 호흡, 이 하루 삼십 분 걷기, 삼 주 이 일 근력, 사 칠에서 여덟 시간 수면, 오 접시 반 채소, 오 오메가삼 섬유질, 육 사십오 분마다 일어나기, 칠 따뜻한 관계 한 통화, 팔 저녁 루틴과 감사. 이 여덟 가지만 돌아가며 지켜보세요. 완벽 말고 평균을 올리는 전략입니다. 평균이 올라가면 세포의 내구성이 올라갑니다. 마지막 미션입니다. 오늘 딱 하나만 고르세요. 호흡 일 분, 물 한 잔, 십 분 걷기. 지금 고른 그 하나가 내일의 텔로미어를 지킵니다. 시작은 작게, 반복은 가볍게, 마음은 따뜻하게. 당신의 세포는 오늘의 선택을 오래 기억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이어가 주세요. 지금 바로 하나 실천해 보시면 충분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